네, 안녕하세요. 고점매수전문개미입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이제 또 상법 개정을 앞두고 자사주 소각이 또 이슈를 부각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 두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11월 7일 저번 주 금요일에 이제 오전에 상법 개정 관련주도 하나 정도 잡아두면 괜찮을 것 같아서 고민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오늘 좀 떠서 갭 떠서 이제 또 올라갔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서 이제 요거는 텔레그램 멤버십 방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목요일날 요중에서 할 것 같다 하고 이제 말씀드린 거고, 여기서 요 무료방에서는 이제 관심주로 자사주 소각 쪽으로 기존에 많이 올랐던 메커스 인포바인이 있으니까 종목들 참고하세요 해가지고 이제 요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랑 요 메커스 인포바인 요까지 해서 5개 중에 뭐 또 공략할 거 공략하시면 되겠죠. 멤버십도 이제 요 5개 중에서 하나 할 듯 해가지고 이 중에서 하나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메커스랑 인포바인 차트 관점 보시면 메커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확대해서 보긴 좀 애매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 요 전고점, 요 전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더 터져줬죠. 이렇게 거래량이 빵빵빵 하고 더 터져주면서 올랐다가 그 자리 지금 지지받아주고 있죠. 그래서 짧게 보실 분들은 이 저점인 25,000원, 짧게 보실 분들은 25,000원까지만 열어두시면 될 거고, 좀 더 열어두실 분들은 여기 갭 있죠. 네, 요 갭까지 22,500원, 네, 뭐 이 정도 부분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인 포지션에 맞춰서. 뭐 그것도 아니면 여기 쌍바닥 나왔었던 요 라인이겠죠. 요 전저점. 어쨌든 요 세 개 선 중에서 이제 본인 포지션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인포바인. 인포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요일이랑 오늘 요렇게 십자 캔들 음봉이긴 한데 이렇게 두 개 붙여놨는데 얘는 여기까지, 네, 한 6만원 정도? 요 정도까지만 열어두고, 아니면 여기 121선 지금 지지받아줬는데 여기 이렇게 올라오겠죠. 네, 그래서 121선 아니면은 요 6만원 부근까지, 네, 그것도 아니면 거래량 조금 터져줬었던 여기, 네, 여기 저점 요 정도, 네, 요 정도 잡고 대응해 보시면 되겠죠. 네, 그래서 메커스랑 인포바인 요렇게 두 종목 차트 관점 심플하게 그 정도 참고해서 본인 포지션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뭐 자사주 소각 말고도 이제 뭐 지주사랑 이런 것들도 많이 올랐는데 이제 좀 횡보하다가 더 가던가 뭐 바로 더 가던가 눌렸다가 더 가던가 할 것 같으니까 아직 이제 막 이슈를 받은 거라서 또 공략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면 뭐 지주사나 또 다른 거 기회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선 메커스 인포바인 참고하세요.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!
어제보다 높은 주식 가격, 많게 늘어나는 내 수익. 차트 위로 뛰어올라 꿈에도 그리던 상한가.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기대감이 가득해져. 오늘은 올까나 상한가 내 주식.